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싸우는 무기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육신적으로 싸우고 전쟁을 하면서 싸웁니다. 근데 그리스도인은 육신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싸우는 방법이 다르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이 세상이 만들어지셨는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 명령이 곧 우리에게는 순종함으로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육체로 세상에 사람으로 오셨을 때에 사람이 사는 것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입으로 나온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 순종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 볼까요? 시작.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신다. 하나님 말씀이 명령인데 그 명령이 곧 우리에게 영생을 얻는 유일한 길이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철저하게 그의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도 살아갈 때 스스로 살 수가 없습니다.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스스로 계신 분, 스스로 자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피조물들에 의해서 무엇을 먹고 마시어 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시고 피조물들은 스스로 살 수 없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명령대로 살 때 생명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고 하는 것은 그의 명령에 따라 살아가도록 지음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죄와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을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죄 때문에 아담과 하와의 범죄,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그 죄가 심판을 받게 되고 결국 멸망에 이르는 그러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죄와 허물로 인하여 죽음이 왔는데 사망이 온 인간은 이제 하나님 말씀보다 더 높아진 세상의 이론, 자기 생각의 이론을 향하여 그 길로 살아가는 삶을 사는데 그것이고 하나님 볼 때는 죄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우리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하나님 명령에 복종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사도 바울이 또 교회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볼까요? 시작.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그리스도께 복종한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복종하는 삶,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인이시다. 주인의 말씀에 우리는 복종하는 삶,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에서 바울은 너희를 대하여 대면하면 겸비하고 떠나 있으면 담대한 나 바울이라고 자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볼까요? 시작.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을 직접 대할 때는 아주 겸손하고 온유하게 말씀을 하는데 떠나 있다는 것은 떠나서 편지로나 어떤 글을 보낼 때는 아주 강력한 말씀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와 대화하고 대면할 때는 유순한 분 같았는데 편지로 떠나 있을 때 글을 보면은 아주 책망하는 게 많죠. 너희들이 왜 교회를 분열시키냐? 왜 그런 자를 용납하느냐? 그런 자는 쫓아내야 된다. 그런 자는 말을 듣지 말아라. 아주 강력하죠. 자, 이것은 사도 바울을 육신을 따라 생각해서 사도가 아니다, 잘못됐다고 비방하는 그들에 대해서 담대한 거죠. 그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훼방하고 교회를 분열시키는 자들에 대해서 담대한 거지, 하나님을 잘 따르는 성도들에게는 담대하게 대하지 않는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대할 때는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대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 볼까요? 시작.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육신을 따라서 비방하고 판단한 자들에게는 내가 담대하게 대하지만 이제 너희들에게는 이제 그러한 것을 경계해서 이제 담대한 태도로 나아가지 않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에게 어떤 사람들의 자신에 대해서 비방하는 바와 같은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기를 원해서 미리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싸우는 것은 육체대로 보고 육체대로 판단하고 육체대로 평가하고 저 사람은 어떤 학력이 어떻고 뭐 어떤 마을이 어떻고 어떤 집안이 어떻고 그것으로 판단하지 말고 그것 갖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싸움이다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볼까요? 시작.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하는 그리스도인의 싸움. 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육체에 있어서 육체대로 살고 있지만 싸우는 거는 육체의 싸움이 아니다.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삼 절 볼까요? 시작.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이 말은 비록 우리가 세상에서 육신을 가지고 살고 있지만 그 육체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그 육체가 원하는 대로 싸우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혈과 육으로 막, 막 멱살 잡고 <laughs> 싸우거나 그 어떤 막 칼을 들고 싸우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영적 싸움이다. 바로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영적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영적 싸움이다. 정사와 권세와 세상 주관자들과 악의 영들과의 우리는 싸움이라고 하는데, 영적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싸우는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싸우는 것은요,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 생각과의 싸움입니다. 내 안에 들어와 있는 비진리, 하나님 말씀보다 높아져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론, 그것 갖고 싸우는데 한번 볼까요? 사 절 볼까요? 사 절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바로 우리 생각 속에 견고한 진, 사단이 만들어 놓은 견고한 진이 뭐냐면 세상적인 가치관을 갖고 하나님을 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은 그 말씀에 대치되는 거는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배설물처럼 내려놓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에 살아가는 상식, 여러분이 살아가는 철학, 여러분 살아가는 어떤 것이 진리하고 거스리면은 하나님 아는 것보다 더 높아져 있으면 그걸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생각으로 살아봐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말씀이면 아멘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기는 것이다. 그 말씀으로, 말씀이 검이잖아요. 검. 찌르는 검. 예, 말씀의 검으로 세상에 잘못된 우상숭배, 또 잘못된 어떤 이론, 그것을 파할 수 있다. 여러분, 여러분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거가 무엇인 것 같아요? 내가 갖고 있는 상식, 그동안 살아온 생각으로 가르쳐 있는데 그것이 옳다고 여겼는데 이것을 바꾸려면 어떻게 바꿔지죠? 내 생각이 옳지 않고 다른 것이 더 옳다는 것이 발견되면 바뀌어지죠. 그렇죠? 내가 나는 이것이 옳은 줄 알았더니 진짜 알고 봤더니 이게 옳은 거였어요. 그러면 그거를 인정하는 순간 이게 바뀌죠. 바뀌잖아요. 생각도 바뀌잖아요. 아, 그 정치적인 것도 그러잖아요. 나는 좌파가 옳은 줄 알았더니 어, 나중에 보니까 우파가 옳은 거야. 나는 우파가 옳은 줄 알았더니 또 좌파가 옳은 거야. 아니면 뭐, 뭐 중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이거 옳은 거야 하는 것도 내 생각을 바꾸는 건 그 옳다 인정함이 돼야 생각이 바뀌는 거죠. 나는 이 사람을 지지하는 것이 옳다고 여겼는데 겪어보니까 아니야. 그러면 생각을 바꿔야 돼, 안 바꿔야 돼? 바꿀 건 바뀌는 겁니다. 목에 칼이 들어도 안 바뀐다. 이거같이 미련하고 아주 무식한 사람이 없는 거죠. 그것이 잘못됐다고 여기면 바뀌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진리다. 그렇죠? 진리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의 명령이 영생인 걸 믿는 사람이면 그 말씀 앞에 옳다, 아, 진리는 이것이었구나 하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생각이 바뀌어 안 바뀌어요? 전에는 어떤 사람은 절에도 가고, 어떤 사람은 우상숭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유교도 믿고, 그래서 아, 각각 믿음은 다 똑같다고 여겼어요. 여러분들도 예수님 믿기 전에는 그랬잖아요. 오직 예수를 믿어야지만이 어, 구원받는다라는 어, 구원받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왜 생각이 바뀌었죠? 어, 오직 진리는 예수님 한 분이시구나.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분은 예수님 한 분이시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부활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시고, 그래서 난 그것이 너무나 믿어지고 확신이 돼요. 그럼 전에 가졌던 거 내려놔지 안 내려놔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높아진 이론을 파하는 것이고, 내 생각에서 이것을 싸워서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지배돼서 거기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그 사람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저도 예수님 믿기 전에는 야, 우리 집안에서 대대로 종갓집이고 제사 지내고 우상숭배하던 이분들이 바뀔까? 제 생각에는 안 바뀔 것 같았어요. 그런데 희망을 가진 건 뭐죠? 제가 바뀌었으니까, 제가 진리를 알아서 바뀌었으니까 우리 부모님도 형제들도 언젠가는 바뀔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죠. 전해요. 그런데 한 분 한 분 바뀌면서 오잖아요. 자, 이것처럼 세상에는 안 바뀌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진리가 옳다 인정함을 하기까지가 문제지, 그것이 옳다 하고 아멘 하는 순간, 예, 내가 갖고 있던 다른 이론은 다 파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싸우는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의 검으로 세상의 말, 그 말씀보다 높아진 이론들, 그걸 다 파하는 거죠. 잘못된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그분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하고 담대하게 말하는 거죠. 그러나 처음에는 너는 당신은 만나면 그 말밖에 못하느냐 하지만 나중에 어떤 상황이 올 때 그것이 나를 바꾸게 되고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육신을 가지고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싸움은 육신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게 기도함으로, 그냥 막 달기도 이게 옳은 거야 막, 막 싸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또 선포하고 기도하고 선포하는 거죠. 그리고 견고한 성, 견고한 진이 성이잖아요. 요새 그 성을 파하는 강력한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세상 어떤 것도 파괴 못 시킬 것이 없고 다 무너뜨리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어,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어야 돼요. 우리는요, 우리 인생은 누구나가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예수 이름 앞에 다 무릎 꿇게 돼 있어요. 언제 꿇느냐? 우리가 살아있을 때 꿇는 자는 용서받기 위해서 꿇는 거고, 죽어서 무릎 꿇는 자는 심판받기 위해서, 지옥 가기 위해서 꿇는 겁니다. 자, 어떤 게 나요? 우리 육체를 벗어나서 심판대 앞에서 무릎 꿇을래요? 미리 무릎 꿇고 회개할래요? 예, 그게, 그게 지혜로운 자죠. 근데 지혜가 없는 자는 언젠가는 모든 무릎이 하늘에 있는 자나 땅 아래에 있는 자나 땅에 있는 자나 모든 무릎이 예수 이름 앞에 꿇게 돼 있다. 그분은 왕이시고 심판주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견고한 진, 그 생각이 아닌 다른 것들로 머릿속에 있었던 이론, 그것을 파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사탄은 사람의 생각을 지배하여 하나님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다른 이론과 생각으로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오히려 대적하게 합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성을 파하는 강력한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즉 사탄의 견고한 진과 같은 생각의 성을 파괴하는 그 능력은 오직 하나님 말씀의 능력 외에는 다른 것으로 안 됩니다. 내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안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믿는 자에게는 그 말씀의 검이 있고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검, 우리가 말이 칼이잖아요. 나쁜 말하면 막 칼이 돼갖고 그 사람 막 찌르잖아요. 차라리 때려서 맞는 것보다 이 말로 상처 주는 게 크잖아요. 잘못되면 죽이는 칼이 되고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는 건 살리는 칼이 되죠. 그렇죠? 칼을 강도가 잡으면 죽이는 칼이 되고 의사가 잡으면 살리는 칼이 되는데 여러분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의 검은 살리는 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의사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가진 무기는 이런 세상에 갖고 있는 대포나 핵무기보다 더 훨씬 위대한 능력이요 영원히 살릴 수 있는 강력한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육체적인 싸움은 세상의 초등학문과 같은 거예요. 초등학생들, 유치원 애들이 투닥투닥 싸우는 것 같은 거예요. 우리는 이미 영적으로 싸우는 거기 때문에 저 사람을 어, 그 육체대로 판단하고 육체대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저렇게 나오는 거하고 불쌍히 여겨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적인 것은 내가 의지할 것이 아니라 이 땅이 필요하죠. 하나님이 필요해서 필요를 따라 뭐 많이 주면 많이 받는 거고 작게 주면 작게 받는 거고, 그렇죠. 우리는 이것을 의지할 것이 아닙니다. 의지하면 어, 사도 바울은 배설물처럼 여겼죠. 배설물처럼 여기고 그렇다고 해서 사도 바울이 사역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다 하나님은 함께 역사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은 모든 이론을 무너뜨린다. 모든 이론이란 성도들을 진리를 떠나 잘못된 길로 오도하는 거짓된 복음. 그 당시에는 이제 거짓 다른 복음을 가지고 교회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너희가 진리의 말씀, 사도들이 가르친 말씀을 그대로 갖고 있으면 그 말씀의 검으로 그 잘못 들어오는 뭐 어떤 누구 어떤 신이 교주다, 누가 구원자다 하는 거 믿겠어요? 안 믿죠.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는 구원자가 없음을 인정하고 믿는다면은 그런 것을 다 파하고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기독교를 반대하는 철학적 이론, 철학이 굉장히 발달했죠. 철학적 이론들도 교회를 다니면서 싸워야 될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이 어떠한 철학보다도 위대하며 가장 참 진리임을 우리가 인정할 때 다른 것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오 절 볼까요? 오 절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한다고 하는 건 인간의 오만이죠. 오만함. 하나님도 모르면서 자기들이 더 하나님보다 더 나은 것처럼 살아가는, 이것이 인간의 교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까지 앉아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은 이런 인간의 오만과 교만을 다 물리칠 수가 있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얼마나 많은 지식인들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왔습니까? 얼마나 많이 교만한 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권능 앞에 무릎 꿇었습니까? 바로 그러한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러한 능력이 없으면 오늘날 이천 년 동안 내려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역사가 아무리 기독교를 박해하고 죽인다 할지라도 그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은 그 교만한 자들을 무릎 꿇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바울은 너희 복종이 온전히 될 때, 육 절 볼까요? 시작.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게 우리 복음을 믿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는 것은 복음을 안 받아들이고 거부하고, 하나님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인데 그것에, 그 복음에 복종하여 돌아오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는 벌을 받아야 안 받아요? 벌하죠. 사도 바울은 직접적으로 고린도 교회가 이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모든 생각을 써서 그리스도께 복종해야 되는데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교만한 자들이 들어오고 다른 이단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분열시킬 때 내가 가면은 그들을 내가 벌할 것이다. 그들을 내가 징계할 것이다. 그들을 내가 쫓아낼 것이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하나님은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복음에 복종한다니까 어떤 율법에 복종한다는 말이 아니라 복음, 예수 그리스도 믿는 그 믿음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 자들을 그 복종하지 않는 거죠. 다 거부하고 있는 자들은 다 순종하지 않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예, 복음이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요 내가 구원받은 소식입니다 하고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이게 순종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어, 믿든지 안 믿든지 이 진리는 무조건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안 믿어도 막 복종하라고 끌고 오죠. 예, 오직 그냥 다른 두 가지가 없잖아요. 오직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오직 다른 종교를 다녀도 다른 걸 믿어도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하고 어, 뭐 어떻게 보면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듯이 이렇게 오게 했어요. 처음에는 강제로 마지못해 끌려온 것 같지만 그것이 옳다 인정함을 받으면 생각이 바뀌는 겁니다. 정치적인 것도 이것이 옳다 인정하면 바뀌는 것처럼 나는 어느 지역에 사니까 안 돼. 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 상관없는 것처럼 내가 옳다 인정함을 받는 것에 내 생각을 복, 어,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처럼 오직 복음 앞에 우리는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주인이십니다. 그 주인 앞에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주인을 떠난 게 죄잖아요. 다시 주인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입으로 나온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영생을 누리는 창조주의 뜻입니다. 그러나 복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볼까요? 시작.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리니. 자, 불꽃 가운데 천사들과 함께 다시 재림한다는 거죠. 이제 심판주로 오실 때 어떤 자들을 심판, 형벌하죠? 하나님을 모르는 자. 당연하죠. 세상에서 하나님을 몰라도, 몰라서 못 믿었는데 안 통한다. 그래서 우리는 알고 진리를 알고 믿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은 건 뭐죠? 복음을 들어도, 복음을 전파하는데도 당신이나 믿어, 나는 안 간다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그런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 시작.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라. 영원한 멸망의 형벌이 뭐죠? 지옥이죠. 감옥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다녀도 교회를 다녀도 종교인처럼 다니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시인한다고 하지만 삶으로는 전혀 하나님이 없는 삶 사는 사람, 그 뭐지, 하나님 다른 길에서 벗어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교회는 다니는데 아이 그래 예수님 믿어, 난 믿어 하면서도 다림줄에는 전혀 들어오지 않고 벗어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볼까요? 시작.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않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어, 입으로는 나 하나님 믿어, 나, 나 예수님 믿어, 나 교회 다녀 하면서도 삶으로서 전혀 안 믿는 삶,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 그런 자들이 복종하지 않는 자다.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인 선한 일을 다 버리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 분명히 천국에 못 들어간다 그랬죠? 입으로만 교회에서 주여 주여 하는 자, 진짜 그분이 나의 주인 말고, 우리가 완벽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때론 넘어지고 쓰러지고 하더라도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살아가는 그 관계가 돼 있는 사람, 입으로만 주여 주여하고 전혀 하나님 안에 없는 사람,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 사람하고는 이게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입으로는 믿는다고 시인하나 실제의 삶 속에서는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 선한 일을 버리는 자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이론을 파하고 하나님의 높아진 것을 대적한 것을 다 파하고 그리스도 앞에 복종하며 하나님 말씀이 옳습니다. 진리가 옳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